자, 톰캣을 같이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다운로드 있죠? 요거 눌러서 들어오셔도 되고, 아니면 톰캣이라고 치면 여기 아파치 톰캣이라는 사이트가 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 documentation 여기 쪽에 톰캣 10.1, 아, 다시 다운로드 쪽에 톰캣 10 요거 누르시면 요런 사이트가 아까 제가 들어갔던 요 사이트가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11 버전이 최신 버전이긴 한데 그냥 10 버전으로 안정적인 버전으로 그냥 일단 하겠습니다. 자, 10 버전으로 그냥 갈게요. 그래서 아마 이제 뭐 다 같이 이제 환경이 좀 다르기 때문에 가급적 좀 안정적인 버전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rzip 파일로 다운로드 해주시고요. 자, 요거 누르시면 다운로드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 다운로드 해주시고, 이게 가벼워서 그렇게 속도가 오래 걸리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다운로드 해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rzip 파일이 있고, 얘를 이제 압축 해제 하셔서 이렇게 폴더로 떨어뜨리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압축으로 떨어뜨린 파일을요, 여러분들이 자주 프로젝트를 저장하는 공간으로 이동해서 거기다 좀 넣어줄게요. 뭐 예를 들면, 자, 저희 프로젝트 코드를 뭐 모아놓는 공간이 여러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자, 거기다가 이제 이렇게 해서 자, 기존에 했던 거 좀 지울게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JSP 보드라고 해서 만들고 여기다가 요걸 좀 옮겨 놓을게요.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들 맥 같은 경우는 뭐 다운로드에서 이제 어떤 데스크탑 뭐 여기로 이동, 뭐 사용자 여기서 뭐 프로젝트 이렇게 하고 뭐 거기서 이제 활동을 하신 그 코드를 많이 저장하신다면 거기 밑에 뭐 어떤 폴더를 만들고 JSP 관련된 이제 그 코드가 들어갈 수 있는 폴더를 만들고 거기 밑으로 넣으셔도 되고, 윈도우는 뭐 C 드라이브 여러분들 그 밑에 어떤 작업 파일이 있으면 거기다 넣으시면 돼요. 자, 일단 여기까지 옮기시고 네, 옮겨주시면 됩니다. 자, 해서 요거 들어가서 보시면 예, 코드들이 좀 이것저것 많습니다. 네, 이쪽에 보면 뭐 여기 요런 JAR 파일도 있고 뭐 web apps 하고 뭐 이런 것들 있죠. 네, 이런 파일들이 기본 이제 톰캣 그 기반 코드들이 여기 들어와 있다. 자, 그래서 요거 그 폴더를 하나 잡으셔서 네, 저 같은 경우 JSP 폴더 밑에 여기 일단 넣도록 하겠습니다.